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잠언 26장입니다. 저번 시간부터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솔로몬의 잠언을 편집을 해서 5장으로 꾸리고 있는데 그 중에서 두 번째 장이 26장입니다. 미련한 자에게는 영예가 적당하지 아니하니. 미련한 자라고 하는 거랑 그 다음에 어리석은 자를 분명히 좀 구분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미련한 자는 교만한 자들이에요. 마음이 강팍해지고 죄가 강팍해져서 하나님께 회개를 안 하는 자들이 미련한 자고요. 그리고 어리석은 자들은 좌우를 분변도 못하는 그런 어리석은 자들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미련한 자는 교만해서 죄가 있는 자, 어리석은 자는 좌우를 분변치 못해서 죄가 있는 자. 미련한 자에게는 그 영예가 적당하지 않다. 영예라는 거는 뭐 영화, 영광, 또 좀 고상한 직분 그런 거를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이 적당하지 아니하니 마치 여름에 눈이 오는 것과 추수 때에 비가 오는 것 같으니라. 까닭 없는 저주는 참새에 떠도는 것과 제비에 날아가는 것 같이 이르지 아니하느니라. 이 사람이 말하는 거는 굉장히 좀 큰 힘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 인간들도 말하는 것이 땅에 떨어지지 않고 이루어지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너희가 그냥 지나가면서 한 말도 마지막 때 그 말한 것들을 다 심판받을 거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우리가 복을 내리는 것, 축복하는 것도 좋겠지만 근데 저주를 하는 것은 그것도 좀 힘이 있어요. 근데 까닭 없이 하는 저주들은 내가 저주를 하는 그 사람에게 들어가기보다는 오히려 말하고 있는 나 자신에게 다시 돌아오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에서도 골리앗이 막 저주를 하죠. 네가 죽어서 하늘의 새가 너를 먹고 그 짐승들이 너를 먹으리라 그랬는데 그 말이 다시 돌아와서 골리앗이 죽거든요. 그런 경우도 있고, 시므이가 다윗을 따라다니면서 저주를 했는데 그 저주가 다윗에게 들어간 게 아니라 오히려 이제 시므이에게 가죠. 그래서 시므이가 곱게 목 죽거든요. 솔로몬이 그를 죽입니다. 그런 것들을 따지면은 이제 우리가 조심히 말해야 돼요. 저주를 막 마음대로 말하면 안 되고 축복의 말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말에게는 채찍이고 나귀에게는 자갈이고 미련한 자의 등에는 막대기니라. 미련한 자의 어리석은 것을 따라 대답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미련한 자, 죄가 너무 많아서 회개하지 아니하는, 하나님께로 나아오지 않는 자에게 그 좌우를 분변치 못하는 것을 따라서 대답하지 말아라. 두렵건대 네와 그와 같을까 하노라. 미련한 자의 어리석은 것을 따라서 그에게 대답하라. 두렵건대 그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길까 하노라. 이게 도대체 미련한 자에게 어리석은 것을 따라서 대답을 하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도대체 모르겠죠. 잘 모르겠으면은 미련한 자의 등에는 막대기 때려야 <laughs> 되는 걸 얘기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만, 어려워요. 미련한 자에게 때로는 침묵해야 되고 어떤 때는 얘기를 해줘야 되고 참 이 미련한 자라는 게 이렇게 마음이 강팍해서 죄를 짓는 자인데 솔직히 무슨 말이 들어가겠습니까? 안 들으려고 해요. 또 스스로가 지혜롭다고 여기거든요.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기는 자에게는 진짜 바랄 게 없어요. 오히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바랄 것이 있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에게는 없거든요. 근데 미련할 뿐만 아니라 스스로 또 지혜롭게 여기는 자, 거기다 또 게으르기까지 한데 자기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도 있습니다. 정말 답이 없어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 오기는 합니다만 일단은 근데 이 사람들이 우리랑 별로 다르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말하시는 것이 너가 그 미련한 자일 수 있다. 어리석은 자일 수 있다. 네가 너 스스로가 지혜롭다고 여기는 자일 수 있다. 거기다 게으를 수도 있다. 이런 모든 것들을 좀 얘기하면서 그럴 때는 내가 너를 때려서라도 지혜롭게 하겠다라는 그런 다짐이 있는 거거든요. 미련한 자의 편에 기별하는 것, 이 기별한다라는 것은 사무적으로 보내는 것, 그런 걸 얘기해요. 그런 것들은 소용없는 거예요. 자기의 발을 베어버림이라 해를 받느니라. 저는 자의 다리는 힘없이 달렸나니 미련한 자의 입에 잠언도 그러하니라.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돌을 물매에 매는 것과 같으니라. 돌을 물매에 맨다는 것은 안 날아가잖아요. 이렇게 돌을 갖다가 물매에다가 얹어가지고 던져야지 다윗처럼. 근데 그것을 갖다가 매버리면 이게 묶는다라는 뜻이거든요. 그것을 묶어버리면은 이게 돌이 날아갈 리가 없죠. 그래서 쓸데없는 짓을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1절에서도 마찬가지로 미련한 자에게 영예가 적당하지 않다라고 돼 있었는데 그렇습니다. 미련한 자의 입에 잠언은 술 취한 자의 손에 든 가시나무 같으니라. 장인이 온갖 것을 만들지라도 미련한 자를 고용하는 것은 지나가는 자를 고용한 것 같으니라. 장인이 정말 잘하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죠. 하지만 그가 미련한 자를 고용하면은 소용이 없어요. 그냥 혼자 일하는 게 낫지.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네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바랄 것이 있느니라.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고 안 나가요. 이거 여러 번 나왔었죠. 6장에서도 나왔었고 10장, 13장, 19장, 20장에서도 게으른 자들에 대한 얘기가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문짝이 돌쩌귀를 따라서 도는 것처럼 게으른 자는 자기 침대에서 굴르느니라. <laughs> 네, 그렇습니다. 게으른 자는 그 손을, 네, 그럼 침대에서 책 보는 건, 나는 책 보니까 괜찮겠죠? 넘어갑시다. <laughs> 게으른 자는 그 손으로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이것도 계속해서 우리가 봤던 내용들입니다. 게으른 자는 선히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길로 지나가다가 자기에게 상관이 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는 개 귀를 잡는 자와 같으니라. 그래서 다투고 있는 것에 그냥 괜히 참견하지 않는 게 좋아요. 간섭이 많으면은 오지랖이 넓다고 해야 되나? 그러면은 진짜 다툼에 말려들어서 개한테 물리는 것과 같습니다.
횃불을 던지며 화살을 쏴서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이 있나니. 그렇죠. 요즘에 뭐 묻지마 폭행 같은 거 일어나는데 그런 미친 사람들이 있는데 이거랑 똑같은 게 뭐냐면은 자기 이웃을 속이고 말하기를 내가 희롱하였다 하는 자, 그 자도 똑같다. 아, 이거 장난이었어. 아, 이것도 못 넘겨? 이거 그냥 농담이었는데? 막 그러면서 이 이웃을 속이고 이런 말 하는 자 있죠. 그런 사람은 횃불 던지고 화살 쏴서 사람 죽이는 미친 사람과 똑같아요. 말로 하는 게 얼마든지 사람 죽일 수 있는데 왜 그게 괜찮은 겁니까? 괜찮지 않아요. 나무가 닿으면 불이 꺼지고 말쟁이가 없으면 다툼이 쉬느니라. 숯불 위에 숯을 더하는 것과 타는 불에 나무를 더하는 것 같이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시비를 일으키느니라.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이거는 18장 8절에서 한 번 또 나왔었습니다. 남의 말이 참 맛있어요. 그래서 뱃속까지 내려가는데 그 말하는 것들 자꾸 말하면서 다툼을 일으키는 것들, 말쟁이가 결국에는 이 다툼을 일으키거든요. 온유한 입술에 악한 마음은 낮은 은을 입힌 톡이니라. 이 낮은 은이라는 것은 은찍기입니다. 저번 장에서도 우리가 봤었죠. 은찍기를 제해야 돼요. 은에서 찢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다. 이사야서를 연결해서도 봤었죠. 은찍기를 제하는 거, 그리고 또 포도주에 물을 섞는 거, 그것을 하나님께서 제하겠다 그랬는데 그거는 외식이라든지 악이라든지 뭐 그런 거였거든요. 감정이 있는 자, 이 감정이라는 거는 히브리어로 보면은 미움을 갖고 있는 자입니다. 미움이 있는 자는 입술로는 꾸미고 속으로는 거짓을 품나니 그 말이 좋을지라도 믿지 말 것은 그 마음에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외식하는 것이 바로 이어지고 있네요. 은찌꺼기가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고 있는 겁니다. 25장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궤휼로 그 감정을 감출지라도 그 악이 회중 앞에서 드러나리라. 함정을 파는 자는 그것에 빠질 것이고 돌을 굴리는 자는 도리어 그것에 치이리라. 거짓말하는 자는 자기의 해한 자를 미워하고 아첨하는 입은 패망을 일으키느니라.